안녕하세요. 전국공인중개사 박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매물 중에 가격 조정이 되어서 구독자분들께 빠르게 전달드리고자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장호항 바다 조망이 가능한 주택 매물이었는데요. 주택 소유자분께서 급하게 꼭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하셔서 가격 조정의 필요성을 전달드렸습니다. 그리하여 어렵게 가격 조정을 성사시켰습니다. 부담없는 가격에 장호항 바다 조망이 가능한 주택이니 끝까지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공인중개사 박 대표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기다리실 농가주택, 바다 조망이 가능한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위치는 강원도 삼척시 장호리에 있습니다. 위치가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전망이라 장호해수욕장 바다 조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산 조망이 우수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마을 앞블럭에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조망이 가능한 위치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담한 면적에 부담없는 가격, 바다 조망이 가능한 주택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위치는 장호해수욕장에서 사백 미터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로도 다닐 수 있는 위치이고요. 또 장호항 조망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앞에 뒤에 다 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활용하는 거에 있어서도 좋은 위치이고요. 현 주택 말고도 신축을 생각하시면 좋은 면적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지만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를 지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쪽 장호해수욕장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호해수욕장은 전 국민이 좋아하시는 해수욕장 중 하나인데요. 여러 가지 해양 스포츠 시설도 되어 있고 관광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장호해수욕장 메인 큰 도로변에서 들어갈 수 있는 진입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도로변에서 뒤쪽 편으로 뒤쪽 편으로 가실 수 있는 도로고요. 지금 보시는 도로도 앞쪽으로 해수욕장 쪽에서 진입할 수 있는 도로입니다. 위치가 위쪽에 있다 보니까 더욱더 조망이 가릴 거 없이 좋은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주택 경계와 함께 세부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을 멈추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매물은 앞에서 올라올 수 있는 도로에 접해 있고요. 또 뒤쪽으로 올 수 있는 도로에 접해 있는 매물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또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높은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장호 해수욕장 장호항 조망이 가능한 곳이고요. 집 안에서도 조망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그 부분은 현장 동영상으로 설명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경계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도로에 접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담으로 보시면 대략적인 경계 현황을 아실 수 있습니다. 네모 반듯한 토지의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면적 대비 넓게 보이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토지 면적은 팔십사 평입니다. 팔십사 평의 면적입니다. 현 주택은 한 이십 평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이 부분을 증축을 했습니다. 증축한 부분 추후에 현장 동영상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지붕을 수리를 한 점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이 뒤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는 매매를 하시면 제가 볼 때는 철거를 하시고 이 면적도 활용하시면은 넓은 면적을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쪽 담을 허물고 차가 들어와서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주차 공간도 마련이 되는 점 어, 말씀을 드리고요. 텃밭도 양쪽으로 텃밭을 꾸릴 수 있는 어, 면적이 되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적도와 위성지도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성지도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주택 경계 부분은 네모 반듯하게 생긴 토지 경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도로, 양쪽 도로에 다 접해 있는 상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호 해수욕장까지의 거리는 사백칠십 미터, 약 사백 미터면 장호 해수욕장 가실 수 있습니다. 도보로도 가능한 점 말씀을 드리고요. 현 매물 위치는 위쪽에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아래 조망을 바라볼 수 있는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산, 산 조망도 가능한 곳입니다. 조망이 굉장히 좋은 곳에 있는 최고 앞블럭에 있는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적도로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주택 면적입니다. 팔십사 점 영구 평, 팔십사 평의 지목은 대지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지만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용적률은 백 퍼센트, 현 주택은 블록 구조입니다. 지붕은 수리를 한 점 말씀을 드리고요. 건축 면적은 십오 평으로 되어 있는데 앞에 쪽을 증축을 했습니다. 증축한 부분은 현장 동영상으로 내부 보시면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럼 현장 동영상으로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온 박 대표입니다. 현 위치는 장호해수욕장 오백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에서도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럼 주택 내부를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 조망입니다. 왼쪽 편으로 바다 조망이 가능하고요. 정면으로 산 조망이 가능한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샤시 부분, 앞에 부분을 증축한 부분입니다. 증축한 부분에서 먼저 작은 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주택이다 보니까 조금 노후된 점 보실 수 있는데요. 수리를 해가면서 또 쓰는 그런 재미를 즐기실 분은 좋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방은 세 칸입니다. 방은 세 칸, 거실, 그리고 주방. 주방 내부 지금 욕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붕은 수리를 한번 한 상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입구에는 여러 가지 창고 시설과 함께 다용도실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 입구 앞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창고가 있습니다. 이 창고는 철거를 하시고 이 앞쪽으로 차가 들어올 수 있게끔 주차장으로 쓰시기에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 옆쪽으로 가보시면 텃밭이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앞쪽으로 계단으로 또 앞도로로 가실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길 폭도 넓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도 이렇게 샤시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이 평상도 앞에 이렇게 잘 놓으시고 바다 조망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즐기실 분, 세컨하우스를 즐기실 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옆쪽에도 텃밭을 꾸릴 수 있게끔 이렇게 조성해 놨고요. 그럼 현장 동영상은 마치고 최종 정리와 함께 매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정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 장호리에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지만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상승합니다. 용적률은 백 퍼센트, 장호항 사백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바다 조망이 가능하고요. 주택 내부에서도 바다 조망이 가능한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팔십사 평, 주택 면적은 이십 평입니다. 지붕은 수리를 했고요. 현장 동영상을 보시면 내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에서 가격 조정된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오늘의 매물처럼 가격 조정된 매물이 많습니다. 연락 주시면 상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전국 공인중개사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의 동그라미 버튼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